단감 효능과 부작용. 가을이 제철인 단감은 감나무에서 자라는 과실을 말합니다. 감은 떫은 감과 단감으로 구분되어지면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수용성이냐 불용성이냐에 따라 구분되어진다고 합니다. 떫은 감은 수용성 탄닌, 단감은 불용성 탄닌 성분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맛있고 건강한 단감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눈 건강. 눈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감 한 개에는 비타민 A의 하루 표준 섭취량의 55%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여 망막에 영향을 주어 시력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연령 관련 황반변성을 포함한 특정 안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노화 방지 효과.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를 보호해주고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 효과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부를 곱고 매끈하게 유지시켜주기도 합니다. 고혈압 개선. 함유된 탄닌산과 갈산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 심장질환의 주요 요소인 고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떫은 감은 가장 높은 탄닌 함량을 가지고 있으며 성숙함에 따라 점차적으로 감소합니다. 항염증, 심장병, 관절염, 당뇨병, 암 및 비만 등은 모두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감에는 강력한 산화방지제인 비타민C가 풍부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신체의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줘 많은 질병의 흔한 원인인 염증을 감소시켜줍니다. 항산화. 감에는 비타민C, 카테킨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성분으로서 외부의 세균이나 바이러스 및 유해 물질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덕분에 각종 질병 예방에도 큰 효과를 주어 감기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면역력 증진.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 갈산, 에피카테킨 갈레이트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산화 방지제는 유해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손상된 세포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로 심장질환, 암, 당뇨병, 알츠하이머병, 만성질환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부작용. 많은 양의 탄닌을 함유하고 있어 공복에 먹을 시 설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이 먹지 않고 제한된 수량으로 소비되어야 합니다. 혈압을 낮추는 효과를 지녀 저혈압 환자는 소량으로 섭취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는 소량으로 섭취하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 껍질에 집중되어 있는 탄닌산을 과다 섭취할 경우 결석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소량 섭취가 아닐 경우 껍질을 벗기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